바로 팬텀 사버려.
나이스.
그냥 앉아서 쉬어. 내가
천육백에 영 점 사.
아씨.
기록시야 확보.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와, 씨발. <laughs> 아, 씨발.
잘 안 보일 거야.
자, 올라간다.
어디서
산 시작이다.
친구 미안. 좋아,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이다, 예.
무결점 플레이.
어, 죽을 뻔했다. 공 눌러서 살았네, 씨.
시야 확보 중.
머리 한 대. 아, 필.
세이지 노일이요?
잘 가라.
아, 진짜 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활과 화살이 좀 고실이.
공수 교대.
해변에 먼저 깔 걸 그랬네. <laughs>
와우. 아, 내 킬. 다 그렇죠. 다 그렇죠 버려. 죽는다, 우리 팀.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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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언더.
조심해.
언더. 그 바로 앞에 그거 있어요.
적 생성. 시야 확보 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아마 끝났어, 끝났어.
괜찮아, 괜찮아.
뭐야, 미션 걸렸어? 이번 판 승리?
어?
뭐야, 미션 언제 걸렸었어?
줘야겠다. 던질게요.
얘들 모여라.
왜 이제 봤지? 아, 미션 감사합니다. 아, 이거 미션 아주 감사해요.
화염
시로 연마.
가라지.
아, 잡았으면 됐다.
뭐야?
세이지 개피, 피.
충격사 왜 있는?
세이지 피 백이었어. 뭐야, 오늘 왜 이래? 나 지금 몇 킬이지? 제트였으면 엠브이피 바로 한대. 뭐 사 등 이까지 끄면 금방 일 등 하지. 어? 뭐야?
들어간 거 아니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리했다. 끝났어.
어이씨. 일단 열심히 해볼게요.
윈도우 스모크.
뭘 어렵겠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애썼는데.
선, 선 맞이.
목표 처치. 좋아, 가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조심해.
에이.
너무 반갑고.
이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멘 오멘 왜 이렇게 칼을 좋아해?
좋아. 조심하라고.
오퍼 오퍼 뒤 오퍼 뒤 오퍼 피닉스 뒤 오퍼.
아, 근데 이요. 야, 시롱 온다. 시롱인, 시롱인.
벽 올라간다. 역시 확보. 찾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총알 없네. 나이스. 나이스.
아, 야무졌다.
수비팀 승리.
아이언! 아이언! 와, 엠브이피 먹었다.
뭐야, 게임 엠브이피네.
엠브이피다. 맞아라. 이봐, 이억 구억. Thank you, thank you.
이거 봐.
Thank you, thank you. 엠브이피도 맞나요? 와, 에스브이피도. Thank you, thank you.
뭐 엠브이피도 있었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총 오억 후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죽였어야 됐네.
<laughs> 왜 이러실까, 이분들.
아, 엠지에프도 있어.
<laughs> 제가 그래서 계속 중, 미드 막 나간 거잖아요, 그냥. 너 꼴등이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그러면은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게 우와 개고쟁이 여기 thank you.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 좋은 밤 되세요. 아, 팬텀 스킨 너무 많아, 나. 블라스트 이거 진짜 나네.
밖에서 이상한 소리 난 가봤. 뽀시가 치킨 박스를 뜯고.